우리 테크윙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봉다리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안겨드리고 있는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 테크윙이 지금 양봉 몇 개입니까? 한 놈, 두식이, 석삼, 세 개 띄우면서 이 두꺼운 글씨가 이십일 선인데 매우 강하게 지금 지지해주면서 다시 한번 어, 오만 오천 원 돌파하려는 흐름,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간이 몇이냐? 일요일 오후 여덟 시 공팔 분입니다. 자, 일요일날 저녁에 왜 제가 이걸 찍고 있을까요? 바로 어, 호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호재냐? 자, 어제 나온 뉴스죠. 뉴욕 증시가 고점 부담에 주춤하는 가운데 우리 반도체만 강세를 지속한다. 자, 그래서 왜 이런 어, 흐름이 나왔냐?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금리 인하 이슈로 인해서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자금의 이동이 뚜렷했다. 우리는 어, 국내도 이게 이어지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로 예를 들면 어떤 거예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서 우리 어, 테크윙으로 매수가 몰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중소형주인 러셀 이천 십일 거래 연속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많이 올랐다는 거. 두 번째, 반도체 지수는 오 주 연속 상승하면서 이번 주에도 이 점 육 퍼센트 올랐고, 메모리 반도체 수급이 빠듯해진, 즉 쇼티지 부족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무려 칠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는 모습 보여줬다. 그럼 당연히 월요일날 우리 테크윙이도 날아갈 수 있는 어, 이런 모멘텀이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네, 네 시간에 걸쳐서 반도체 강세 뉴스 플러스 테크윙의 구체적인 호재, 그 다음에 예, 뭐예요? 뉴스 요약. 어, 메모리 반도체 지금 수급이 타이트하니까 반도체 지수 오 주 연속 강세, 마이크론 주가 폭등, 티에스엠씨 최근 삼십 퍼센트 넘게 나오는 실적 호조, 그 다음에 어, 최근에 드디어 한미반도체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에이치비엠용 티씨본더 구십육 점 오억 수주를 하면서 이제는 형 가고 어, 테크윙 아우야, 네가 이제 수주할 차례다 라고 얘기를 딱 친절하게 해주는 어, 기사예요. 자, 그래서 제가 불과 삼 일 전 일월 십사일 날 어, 수요일 날 이천이백 회 보셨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제 테크윙은 에이치비엠이 어, 계속 수주가 늘어나고 이제 어, 한미반도체가 수주가 나왔기 때문에 테스트 검사에서 수율과 출하의 병목, 즉 부족하기 때문에, 자, 여기 써놨네요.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는 테크윙의 수주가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앞으로 테크윙은 이제 올라갈 텐데 지금 매수가 많으니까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하면서 가격 제가 테크윙 얼마라고 써드렸나요? 사만 칠천 원 지지라인 확인하면 되고 이십일 선까지 안 오고 그대로 지금 반등이 나올 거라고 지난주 수요일날 말씀을 드렸는데 십사일날 찍었으니까 자, 십오일날 볼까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사만 육천, 음, 사만 칠천 원 딱, 딱 찍었네요. 딱 찍고 지금 어, 당일날 이제 영 아니죠. 사만 칠천 원에서 삼 퍼센트 올랐네. 그리고 금요일날 이 퍼센트 올랐으니까 자, 오 퍼센트 올랐네요. 그리고 애프터마켓에서 조금 더 올랐는데 영 점 오 퍼센트 우스리 뛰겠습니다. 자, 오 퍼센트 지금 수익을 안겨드렸네요. 그죠? 맥점 잡아드렸으니까. 그리고 제가 십사일날 공부방 들어오시는 분들 제가 후속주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테크윙 언제 가냐 봉달아 지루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코리아 서키트라는 종목 에이아이 수혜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십오일날 저희가 추천드리자마자 무려 십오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금요일도 삼 점 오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무려 십팔 퍼센트 넘는 수익을 주게 됩니다. 어, 이틀에 십팔 퍼센트 정말 작은 게 아니죠. 그러면서 정말로 찐짜배기로 자, 이렇게 십오일날 제가 공부방에서 코리아 서키트 땅땅, 자, 여러 종목 매수하실 필요가 없다. 자, 코리아 서키트 오늘 한 종목만 해도 어, 수익이 난다. 장 시작하자마자 드렸기 때문에 하루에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삼 퍼센트 아주 알짜배기로 제가 후속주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댓글 달으셨어요. 우울한 날 전화하고 싶을 정도로 유쾌한 봉달님, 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영, 늘 재밌어서 본다. 자, 영상 다 보시면 댓글 클릭해주세요. 상단에 요거 스마트폰으로 딱 누르시면 일 초 만에 바로 우리 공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그죠? 그러면 코리아 서키트 제가 약속드린 부분 저는 약속을 지켰으니까 구천백 분. 자, 이분들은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기다리는 동안 십팔 퍼센트나 수익 먹었는데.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특히 피씨는 오류가 나기 때문에 다음 주도 저희가 급등주 또 후속주 잡아야겠죠. 같이 테크윙과 마찬가지로 어, 공일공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제 개인 번호 문자로 숫자 사만 딱 보내주시면 바로 공부방 입장 가능하다. 요령 알려드렸죠? 바로 공부 하루에 십 분만 해주시고 매수 버튼 눌러주시고 방송만 따박따박 보시면 수익이 그냥 알토란 같이 난다. 가끔 유료냐고 물어보신 분들 계셔가지고 무료 강의방 써놨죠. 이만 구천이백삼십일 원! 이제 곧 삼만 명이 됩니다. 자, 삼 년간 저희가 검증이 됐고 방송으로 제가 수도 없이 검증했으니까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바로 어, 문자 보내서 입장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뉴스들이 테크윙에 왜 직접적인 수혜가 되는지를 우리가 분석을 또 해봐야겠죠. 타점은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깐요. 이 뉴스들이 테크윙에 직접 영향되는 이유, 첫 번째 에이아이, 메모리 에이치비엠의 확대입니다. 확대가 되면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어, 고속도로 타면 뭐예요? 톨게이트 안 지나가면 안 되는 것처럼 무조건 이 단을 많이 쌓는 에이치비엠을 하기 위해서는 검사와 테스트를 해야 수율, 즉 불량품이 없어지는 효과. 자, 이거 얼마나 비쌉니까? 요즘에 에이치비엠 하나에 지금 뭐 디램 하나에 칠십만 원이니까 이제 막 오백만 원, 육백만 원 할 텐데 이거 불량 하나 나와요. 난리가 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테크윙의 이 메모리 테스트 기능 어, 뭡니까? 어, test 핸들러 플러스 큐브 어, prober라는 이 장비가 필수 중에 필수 중에 필수다. 그래서 한미가 수주를 미리 쏴줬기 때문에 얘도 이제 모멘텀이 붙어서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거다. 우리는 그러면 쌀 때 사는 게 장땡이다. 주식은 어차피 팔 때 보면 매수가가 얼마인지가 중요하지, 어, 뭐 고점대에서 샀다고 단가는 기분은 좋아요. 근데 무조건 제가 싸게 사야 된다. 어, 말씀드리는 게 그거고. 자, 지금 티에스엠씨의 이제 에이아이 칩 매출이 늘어나죠. CapEx는 뭐예요? 어, 공장 증설하는 거. 그러면은 어, 지피유의 에이아이 가속기를 생산을 해요. 그럼 에이치비엠 수요가 늡니다. 그럼 에이치비엠 수요가 늘어요? 그럼 패키징이 올라가요. 그래서 후공정 투자가 늘어나니까 어쩔 수 없이 테스트 장비 검사 발주가 늘어나는 이런 구조입니다. 자, 이런 정보만 알고 있으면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떼돈을 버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지금 시장의 자금이 미친 듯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핵심 대장주는 정말로 가면은 크게 간다. 얘는 그냥 시세 한번 붙으면 팔만 원 그냥 가버립니다. 지금 사만 원대는 야 봉달아 진짜 한 두세 달 전에 어 네가 그냥 사만 원대 얘기했을 때 그때 살걸 이렇게 하신다고 어 지금 나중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미반도체의 구십육 점 오조 수주가 테크윙에는 무슨 신호냐? 결론, 곧 신호가 터진다는 신호죠. 팩트를 볼게요. 팩트. 한미반도체 구십육 점 오억 계약을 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수요의 투자 확대로 대응하는 것이 뭐예요? 증명되었다. 자, 그전에는 기대감만 있었다면 이제는 기대감이 뭘로 바뀌고 있어요? 수주로 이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어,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조금 제가 어려운 얘기 있을까요? 사자성어 쓰면 불문가지다. 안 봐도 비디오다. 척 보면 M이다. 그거 아시죠? 척 보면 M이다. 그래서 티씨본더 발주가 늘면은 같은 라인인, 아니 얘도 따라가야 돼요. 형님이 따라가니까 동생도 따라가는 게 인지상정이다. 그래서 이번 뉴스가 만든 또 테크윙의 구체적인 호재 세 가지 뭐냐. 어, 지금 에이치비엠의 테스트 강도가 늘어나고 있대요. 지금 쓰리 이보다 사로 갈수록 불량 리스크가 더 크대요. 왜? 더 비싸고 단위 높잖아. 단위. 팔 단, 십이 단, 십육 단. 자, 우리가 하다못해 성냥을 쌓더라도 아, 십육 단 싸면 어떡해요? 불안불안하잖아요. 몇백만 원짜리 칩이에요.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데 당연히 검사 강도는 빡세지면 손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당연히 테크윙의 장비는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두 번째, 고객의 CAPEX가 후공정으로 내려옵니다. 자, 티에스엠씨와 CAPEX 확대는 전공정뿐만 아니라 특히 후공정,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는 뭐예요? 이런 말씀 들어보실 거예요. 다품종 소량 생산이다. 자, 요즘엔 뭐에 들어갑니까? 에이아이 냉장고, 무슨 어? 에이아이 로봇, 무슨 뭐 말하는 청소기, 오만 군데 다 들어가요. 스마트폰도 에이아이다. 안 들어가는 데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결국은 메모리 공급의 타이트가 장비의 발주를 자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이크론도 이렇게 실적이 좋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테크윙의 장점이 최대 장점 뭡니까? 삼 사에 모두 납품하는 세계 일 위 아니겠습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모두 납품하는데 수주가 나오면 빵빵빵 하나 나올 때마다 만 원, 이만 원씩 그냥 올라가니까 지금 쌀 때 사야 된다. 쌀 때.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이십육 년 호재가 두 가지가 또 있어요. 자, 무엇이냐? 마이크론, 삼성, 하이닉스로 확산이 되면서 세 개가 그냥 다 어, 증설하는 거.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 포 본격 양산, 쓰리가 아니라 포를 언제부터 양산하냐? 우리 마이크론이란 놈은 유월에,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어, 이월에 어, 어떻게 생산하냐? 세계 최초로 생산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수주가 나오겠죠. 그래서 아이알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올해 상반기 마렵쯤에는 대형 수주가 나올 것이다. 그럼 우리가 쌀 때 잡아야겠죠. 그래서 지금 기대감으로 먼저 슈팅이 나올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수주잔고 증가 뭐 이거 요거는 제가 공부방에 따로 제가 업데이트를 어, 해드리도록 하고요. 어, 테크윙이 그러면 앞으로 일 년, 이 년이 아니라 삼 년간 고속 성장할 수 있는 이유 무엇이냐? 어, 에이아이가 메모리 집약체로 진화한다. 자, 에이아이 가속기 성능이 늘어나니까, 경쟁이 늘어나니까 에이아이 탑재량 속도가 계속적으로 증가하니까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 철수는 이제 어, 자전거를 타는데 뭐 삼 단 타요. 근데 영희는 십이 단 탑니다. 속도가 안, 비교가 안 된다. 그래서 영희는 철수한테 맨날 어, 이기니까 철수가 울면서 엄마 나도 십이 단 사줘 하니까 엄마가 그래 우리 철수 내가 어, 십팔 단 사줄게. 이렇게 경쟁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택, 패키징 테스트는 반복 투자의 성격을 끼고 있어요. 한 번 하고 끝이 아니라 계속 테스트하고 검사하고 해야, 안 그러면 불량품이 늘어나는데 칩 가격이 계속 올라가니까 이제는 검사 장비가 더 싸다고 느끼는 거고, 그 다음에 공급망 투자 타임라인이 적어도 이십칠 년 상반기까지는 이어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올해까지는 들고 있으면 된다. 올해 말에 팔면 떼돈을 번다. 수주가 나오면 팔만 원이 문제가 아니에요. 십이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삼성전자 옛날에 오만 원 갔을 때 얼마나 사람들 비웃었습니까? 지금 십오만 원이에요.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왜냐면 한미가 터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믿고 기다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봉달아 너 이거 믿을 만한 자료냐? 당연하죠. 자, 보시면 전 세계 사이트 제가 다 뒤져가지고 영어 사이트까지 그냥 안 되는 영어 그냥 어, 해가지고 제가 영어를 좀 좋아했어요. 그래서 해외 사이트까지 다 뒤져서 어, 가지고 온 이 공신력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신뢰성이 매우 높죠. 그죠? 자, 그래서 사만 칠천 원 제가 일 차로 잡아드린 부분. 근데 만약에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준다고 하면은 너무 싸게는 못 사니까 이제는 사만 팔천오백 원 자, 적어드릴게요. 전후에 매수하시면 된다. 손절가 얼마냐? 사만 팔천 원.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퍼센트 뛰기죠? 손절가까지 적어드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지지만 해주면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왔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지루하시고 어, 하시니까 후속주 하나만 소개시켜드리면, 저희가 지난주 목요일날 나우로보틱스라는 주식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걸 저희가 몇 시에 추천드렸냐면은 아홉 시 전에 추천드렸거든요. 자, 아홉 시에 추천드렸는데, 자, 사자마자 이만 오천 원부터 얼마까지 갔느냐? 상한가를 열 시 반에 가버렸습니다. 열 시 반에. 보이시죠? 열 시 반. 자, 그러면 한 시간 반 만에 몇 프로 수익 난 거예요? 삼만 천삼백 원이니까 이만 오천 원에 사가지고 이십오 단기로 폭등 수익이 나버립니다. 그죠? 자, 분봉 또 못 보시는 분들 계시니까 제가 또 일봉으로 보여드려요. 자, 보이세요?
이만 삼천오백 원 마이너스 일 점 육이 퍼센트 마이너스인데 어, 만 삼, 삼만 천백 원 삼십일 퍼센트 올랐잖아. 그럼 뭐야, 우리 거 샀으면 이십오에서 이십육 퍼센트는 그냥 먹은 거 아니에요. 얼마 만에? 단 하루 만에. 얼마나 좋습니까? 공부방 들어오시면 자다가 떡이 떨어지잖아요. 추천 영상 볼까요? 자, 일월 십오일 편입 종목 나우 로보틱스 들어가세요. 로봇. 자, 이만 오천사백 원 몇 시에요? 여덟 시 오십팔 분. 얼마나 좋아요. 사자마자 그냥 삼십일 퍼센트 수익이 그냥 급등해버리니까. 나우 로보틱스 상한가 야호. 자, 열 시 십사 분에 상한가가 들어가 버린다. 한 시간 만에. 야, 기가가 막. 그러니까 제가 공부방 입장하시라는 거죠. 돈을 받느냐? 놀랍게도 무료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테크윙 또 후속주까지 저희가 완벽하게 수익을 드릴 거니까 봉달이 개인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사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주말이니까 지금 들어오세요. 다음 주 급등 폭등 종목까지 저희가 서비스 보너스로 드린다. 어, 더불어서 봉다리의 사랑을 드린다. 그래서 다음 시간 또 저희 거 시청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니까 한 번씩 딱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